여성 아니면 특히 페미니스트들이 아무리 주장하고 뭐라 해도 이거는 변하지 않는, 이거는 소용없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자식을 10명을 낳아도 10명 다 누구의 성을 붙이죠? 아빠의 성을 따르게 돼 있습니다. 한 명만 엄마의 성을 하자고 한다면 그 엄마는 바로 병원으로 <laughs> 정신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한 명만 엄마 건 없습니다. 성은 전부 다 생명의 근원인 아빠의 성을 따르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는 생명을 주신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을 가리켜 우리는 아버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로고스, 존재의 제1원인 되신 우리 말씀으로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이 로고스 예수, 존재 제1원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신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또 어머니, 이렇게 부모님, 양쪽 부모님 살아계실 때 여러분들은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은 그래도 교회 오면은 누가 계시죠? 영적인 부모님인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부모님이 만약에 이 세상 떠나서 돌아가셨다면 그래도 영적인 부모님인 목사님에게라도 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생명을 얻게 옆에서 도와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분이 예수님 말고는 누굴까요? 인간적으로는 목사님이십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이 <laughs> 말씀하실 때 되게 어린 나이 때 정말 그 교육전도사를 하시고 또 굉장히 어린 나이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님이 되어서 이렇게 주님의 일을 너무 열심히 달리시느라 전광훈 목사님은 집안의 장남이지만 솔직히 부모님을 잘 챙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태어나기 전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말로 들은 게 전부이지만 저희 누나는 아마 기억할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가족과 부모님을 차마 챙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 동생들, 저한테는 작은 아빠이지만 목사님 동생들이 저에겐 할머니 할아버지죠. 목사님 부모님을 항상 챙기고 모셨다고 합니다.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의, 특히 할머니의 <laughs> 꿈에도 소원이 큰아들과 목사님 장남 큰아들과 한번 살아보는 게, 죽기 전에 한번 살아보는 게 그렇게 꿈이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사랑제일교회 있는 이 위치가, 원래는 사랑제일교회는 답십리에서 개척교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십리에서 있다가 제가 답십리에서 태어나고 한 2살, 3살 때 지금 있는 사랑제일교회로 이렇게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지금 이사 오면서 목사님이 그래도 모셔야겠다라는 마음이 드셔서 지금 이사한 이 교회에서부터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목사님 부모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랑제일교회 와보신 분들은 알겠시겠지만 사택에 1, 2층 이렇게 교회 옆에 붙어 있는데 거기에 온 가족이 함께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한 1, 2년 동안 되게 아프시다 병을 앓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앓다가 돌아가셨고, 근데 저는 그때 초등학생이어서 기억은 납니다. 기억은 나고 아마 예스더 나이 정도 됐었었는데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제 이름만 부르다가 돌아가셨어요. 막 저기 옆방에서 막 에녹아 에녹아 하다가 돌아가신 게 저도 아직 기억에 남고, 목사님도 2층에 계셔도 할아버지의 그 어떻게 보면 병 앓는 소리죠. 근데 병 앓는 소리를 <laughs> 제 이름을 붙여서 항상 앓으셨습니다. 에녹아 에녹아 이런데 처음에는 목사님도 이제 되게 마음이 아파하셨죠. 왜냐면 부모님 밑에서 앓고 계시니까. 근데 막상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앓던 소리도 그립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또한 할아버지 아프실 때는 당연히 뭐 할아버지랑 놀지도 못하고 했지만 막상 돌아가시니까 왠지 그 방이 뭔가 더 텅 빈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저 또한 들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 할아버지랑은 그렇게 저는 막 개인적으로 그렇게 깊은 관계까지는 없었습니다. 제 기억 속에도 그렇게 많이는 안 남아있지만 이제 그 목사님 엄마 되시는 할머니랑은 정말 <laughs> 저는 붙어 살았었고, 그 할머니는 제가 미국 유학을 갔을 때 제가 옆에서 그 돌아가시는 걸 못 봤습니다. 그래서 유학 갔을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도 할머니도 똑같이 에녹아 에녹아라는 말을 하시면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laughs> 이거는 되게 전광훈 목사님이 설교하시면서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게 조금 해명하자면은 <laughs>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제 할머니가 돌아계시기 전에 전 미국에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손주 바꿔달라 해서 저한테 이제 전화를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의 마음이나 저의 마음이나 솔직히 똑같은 마음이 뭐였냐면, 할머니, 할아버지, 특히 할머니는 영영 제 옆에 있을 줄 알았습니다. 예, 절대 돌아가실 거란 생각도 못했고 진짜 그냥 항상 평생 같이 이렇게 함께할 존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시니까 솔직히 말하면 <laughs> 믿기지도 않았고 솔직히 뻥 같고 <laughs> 되게 믿기지도 않았기 때문에 전화를 받았을 때 이제 할머니 천국 간다, 이제 하늘나라에서 보자 이랬는데 그때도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솔직히 빈말로 그래 할머니 천국 잘 가 있어. 내가 진짜 제가 이렇게 <laughs> 그냥 말을 툭 던졌는데 이제 그게 완전 지금 말씀드리면 이제 또 정광 목사님 말씀하실 때는 굉장히 예의 없는 <laughs> 평생 키워줬는데 돌아가실 때 그냥 잘 가라고 했다고 굉장히 예의 없게 이렇게 제가 이미지가 그렇게 돼 있는데 <laughs> 저 또한 정말 할머니라는 존재는 어렸을 때 슈퍼맨 같은 존재였고 <laughs> 필요할 때 항상 옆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신다 하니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사실 인정하기도 싫었던 것도 있고 했는데 이제 전화를 끊고 한 몇 시간 후에 이게 확 찾아오더라고요. 막 옆에서 고모 집에서 같이 살았는데 고모도 막 울고 있는 거 보고 이러니까 진짜 할머니 돌아가셨나? 약간 이런 감정이 확 오면서 그때 뭐 학교고 뭐고 막 다 가기 싫고 막 무기력해지고 그러한 감정들을 저 또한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이야기 하나는 할아버지는 경상도 남자분이셨기 때문에 또 옛날 이런 약간 <laughs> 가부장적인 <clears throat> 그러한 할아버지셨기 때문에 젊었을 때 할머니와 <laughs> 결혼을 하시고 나서 되게 구박을 많이 하시고 <laughs> 그리고 또 많이 해코지를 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근데 할머니가 나중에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쯤은 병을 앓다가 돌아가셨다 했잖아요. 근데 할머니는 그래도 나름 건강하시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가 먹고 나서는 칼자루가 거꾸로 잡히게 되더라고요. <laughs> 제가 옆에서 봐도 할아버지는 지금 잘 일어서지도 못하는 상황, 거의 반나절 누워 계시지만 할머니는 이제 할아버지랑 저 밥도 해줘야 되고 밖에 이게 집안 살림 다 하시기 때문에 칼자루가 완전 할머니에게 잡혀 있는 것을 <laughs> 저 또한 보면서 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남성분들, 네. <laughs> 양미리 간사도 이 말 들으면 저에게 항상 한번 이렇게 쳐다보곤 하는데 젊었을 때 우리 여자들에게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laughs> 아니면 나중에 저희 보복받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저 또한 결과적으로는 할머니 할아버지 또 부모님이 영영 안 돌아가실 줄 알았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목사님은 목사님인데도 그 후유증이 3개월 정도 가셨다고 합니다. 3개월 동안 계속 울면서 지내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늘 또 공교롭게도 어버이날이고 또 어제도 어버이 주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버이날 부모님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은 찾아뵙고 또 아니면 전화나 문자라도 부모님에게 꼭 연락드리시길 축복합니다. 이 세상 떠나고 나시면, 천국 가고 나시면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합니다. <laughs> 카톡 받지 못하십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우리가 부모님에게 잘 하자라는 뜻입니다. 아멘. 저 또한 요셉이 키우면서 점점 더 부모의 마음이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요셉이 보면은 뭘 쥐어주면은 그냥 일단은 1초 한번 쳐다봤다가 바로 입으로 그냥 갖다 넣는 습관이 있는데 <laughs> 입에 아무거나 잡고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계속 뭔가 옆에서 주시하고 있어야 되고 또 막 가만히 뒀다가 옆으로 뒤집을 때 머리 세게 박으면 이제 이상이 있으니까 그것도 계속 주의해야 되고 하니까 이러면서 한편으로는 나도 어릴 때 부모님이 날 이렇게 키웠고 또 이렇게 관심을 주었겠구나라고 한편으로 또 느끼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영적 부모님 되시는 김춘기 목사님 살아계실 때 전광훈 목사님에게 이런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전 목사는 부모의 마음을 몇 살쯤 되면 알 수 있을 것 같나라고 했지만 전광훈 목사님은 계속 다른 나이를 막 말씀은 하셨지만 결국은 김춘기 목사님께서는 그때 내가 알았던 부모 마음은 시간이 지나니까 그게 아니고 또 더 깊고 또 시간 지나니까 또 더 깊고 하다가 결국은 하늘나라 가실 때까지 부모의 마음을 끝까지 못 헤아리고 가셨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이러한 부모의 마음 또한 우리가 살면서 다 헤아리지 못할 정도로 깊고 넓은 마음이지만 하물며 영적인 부모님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더 인간보다도 깊고 넓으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다 부모님 말씀, 결혼 안 하신 분은 더욱더 <laughs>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 오면 목사님과 나와의 영적인 부모의 관계가 맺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왔다고 그냥 예배만 잠깐 딸랑 드리고 그냥 집에 훅 가버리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맺어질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과도 영적인 부모와 자녀의 이 관계가 진하게 맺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는 아버지라고 했을 때 되게 무거운 단어로 느껴지기도 하지만 책임감입니다.